개구리 개구르 언더테일 방송 2회차 플레이 불살 엔딩을 목표로 시작합니다. 언더테일. 로딩이 되고 저기에 들어가기 전에 true ending을 보기 위한 준비를 살짝 해봅시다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뭐야? 와우. 어제 방송할 때 플라위가 어디부터 가라 그랬냐면 알피스와 친구가 돼보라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죠. 그래서 알피스 만나러 갑니다. MTT 리조트 쪽으로 되돌아갑니다. 슬롯과 파이널. 난 네가 무섭지 않아. 어우, 개구리 잘 겨자씨 냄새로 가능한 심도 있는 개굴.
그렇습니다. 심도 있는 개굴. 완전 멋진 개굴인데? 근데 내가 왜 이쪽으로 가고 있지? 원래 좀 더 쉽게 가는 길이 있는데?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만, 뭐 여튼 쭉 내려가 봅시다. 그래, 이쪽으로 원래 쭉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. 전화가 왔다. 야, 온라인인데 닥쳐, 파피루스. 네 아이디어였잖아. 인간, 날 대신해서 뭘 좀 전해주라. 응? 제발? 스노우딘 파피루스 집 앞에 있을게. 이따 보자, 친구. 예, 1회차에서는 저런 대화 내용이 없었거든요. 예, 1회차가 지나고 나서 보니까는 저런 대화 내용이 있네요. 골드가 482골드밖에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쪽이 아니라 왼쪽 1층으로 내려갑니다. 그리고 여기로 내려가면 배를 탈 수 있죠. 스노딘의 파피루스의 집으로 갑니다. 스노딘에 도착을 했고요.
언제 다시 와요? 트랄랄라. 물품 고드름을 먹어버립시다. 어차피 피는 꽈득 채워야 되니까 지금. 파피루스의 집이 랄랄랄라. 그래서 너에게 부탁이 있어. 나 네가 편지를 배달해줬으면 해. 알피스 박사에게. 어? 왜 내가 스스로 하지 않냐고? 그건 좀 개인적인 건데, 하지만 우린 친구고, 그래서 말해주자면, 한눈도 짜증나! 거기로 가고 싶지 않아! 그러니 여기. 아, 그리고 혹시 네가 읽는다면 널 죽일 거야. 정말 고마워. 넌 최고야. 언다인은 편지를 많이 써. 하지만 딱히 적당한 말을 찾지는 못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직접 전해주려 했다간 항상 관두고 돌아와서 다시 쓰곤 하지. 그래서 너에게 부탁하는 거야. 넌 줏대가 없으니까. 뭐 임마? 저 해골바가 지금 말이라고 하는. 네버 마인드. 넘어갑시다. 트랄랄라 도와드릴까요? 오늘 어디로 갈까? 한랜드로 갑시다. 달려라 고양이. 달리는 고양, 고양, 고양. 트랄랄라 다른 세계에서 온 남자를 조심하라. 다른 세계에서 온 남자? 하, 언제 다시 와요? 트랄랄라. 문 열어! 문에 우편함이 없다. 문화를 밀어 넣을까? 넣어봅시다. 오, 아, 안 돼. 또 편지잖아. 듣고 싶잖아. 그냥 다시 밀어낼 순 없나? 아, 아니야. 계속 이럴 수만 있어. 이건 읽어야겠어. 꽤 단단히 봉해져 있잖아. 자, 잠깐만.
<laughs> 정말 전기톱으로. 이봐, 만약 이게 장난이라면 세상에 네가 이 편지를 썼어. 사인이 없어서 누가 썼는지 몰랐는데 세상에 이럴 수가. 정말 사랑스러워. 네가 이런 식으로 글을 쓸 줄은 정말 몰랐어. 정말 놀랍기도 해. 내가 그런 끔찍한 짓을 했는데도 난 정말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. 근데도 이런 거라니. 게다가 정말 정열적이야. 그래, 좋아, 하자. 뭘? 대체 언다인은 무슨 편지를 썼길래 이분이, 이 히키코모리 분이 바깥으로 나오려고. 은혜를 갚으려면 이 정도쯤이야. 네? 그래, 데이트를 하자. 뭐라고요? 아니, 에휴, 뭔가 오해가 오해를 낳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데이트 시작. 어? 어, 미안. 아직 옷 입는 중이야. 어, 어때? 내 친구가 골라준 옷이야. 걔는 뛰어난 감각이, 어쨌든 해버리자. 데이트 시작. 잠깐만 기다려. 사실은 아직은 데이트를 시작할 수가 없어. 데이트 중지? 먼저 너한테 아이템을 줘서 애정도를 높여야 돼. 그런 <laughs> 미연씨야! 아, 그러면 이 데이트 성공률이 높아질 거야. 그렇지. 어쨌든 걱정하지 마. 난 준비됐으니까. 난 이런 데이트를 기대하고 선물들을 쌓아놨었거든. 먼저 철제 갑옷 광택제야. 넌 못 쓰겠네. 하지만 비늘에 바르는 방수 크림도 가져. 네, 비늘에. 어쨌든 이 마법창 수리 세트는 어때 내가? 예, 슬슬 보이죠? 이 도구들이 누구를 위해서 준비한 것인지 이제 다 티가 납니다. 저기 아이템은 잊어버리자. 그냥 데이트하자. 데이트! 드디어 시작! 그래, 시작하자.
뭐야? 뭐야? 너, 애니, 좋아하니? <laughs> 그래. 와, 나도야. 아유, 씹덕후야. 어이, 씹덕후야. 좀 이야기 좀 해. 예. 스스로에게 하는 소리입니다. <laughs> 저기, 어디 좀 가보자. 지금 하는 소리지만, 제가 저랬어요, 진짜. 20살 넘어와가지고 연애를 못 해본 게, 제가 연애에 크게 생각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, 아니, 솔직히 생각이 완전히 없겠냐고. <laughs> 다들. 근데 소개팅 자리도 몇 번 있었고 미팅 자리도 몇 번 있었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냥 얼어붙어가지고 어빠빠빠빠빠빠빠 넘어갑시다. 데이트할 때 갈만한 곳이 어디지? 알겠다. 쓰레기장에 가자. 네? 정말 쓰레기장에 왔습니다. 다 왔어. 언다인이랑 내가 항상 오는 곳이야. 여기서 멋진 물건들을 찾지. 해, 언다인은 정말 맙소사. 저기 언다인이다. 나랑 너랑 데이트하는 거 들키면 안 돼. 왜? 왜냐하면 그러니까 맙소사 여기로 온다. 야, 여기 있었네? 나, 생각해보니 네가 그걸 전해주는 건 별로인 것 같아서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직접 할 거야. 내놔. 어? 안 갖고 있다고? 네! 걔 보기는 했어? 응, 그래? 그럼 이건 제 거군. 고마워. 계속 찾아볼게. 세상에, 그대 어쩔 수 없겠네. 응? 난 언다인을 정말 좋아해. 그니까 다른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보다 더 압니다. 예, 너무도 잘 압니다. 네. 아유, 좋겠습니다. 아우, 젠장. 아유, 부러워 죽겠네, 진짜. 아유, 진짜. 아유, 씨. 미안해. 난 그냥 있잖아.
그냥 귀여운 이런 걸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기분이 나아지려고 데이트하는 척? 이런 식으로 말하니 훨씬 더 안 좋네. 미안해. 내가 또 망쳐버렸어. 언다인이 내가 정말로 데이트하고 싶은 사람이야. 네! 안 되고요! 젠장! 니 혼자 착각해놓고 뭔 헛소리야! <laughs> 젠장! 너 파피루스보다 더 악질이야! 하지만 그게 걔 나한테 너무 과분하지. 니가 안 멋있다는 게 아니야. 하지만 언다인은 걘 자신감 넘치고 강하고 재미있고 <coughs> 근데 난 아무것도 아니야. 사기꾼이지. 왕실 과학자지만 사람들에게 상처밖에 주지 않았어. 언다인에게도 정말 거짓말을 많이 했어. 언다인은 날 내 실제 모습보다 훨씬 멋있게 생각해. 언다인이 나에게 더 가까워진다면 걔는 <laughs> 얘 진짜 나다. <laughs> 감정이입된다. 걔는 내 진실에 대해 알게 될 거야. 어떻게 하지? 진실. 하지만 진실을 말하면 날 싫어할 거야. 지금처럼이 낫잖아. 둘 다 행복한 거짓말 속에서 사는 게 우리 둘 다 불행한 진실보다는 말이야. 네 자신이 되어라고 라고들 말하지. 하지만 난 내 자신이 싫어. 난 그냥 사람들이 날 좋아하게 할 수만 있다면 뭐든 될래. 헤헤. 아니야, 네가 맞아. 매일 나는 겁에 질려 있지. 사람들이 직접 진실을 알게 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. 전부 날 때문에 상처 입을 거야. 하지만 내가 어떻게 언다인에게 진실을 말해. 자신감이 없어. 다 망쳐버릴 거야. 어떻게 연습하지? 역할극? 그거 정말 재밌겠네. 좋아. 어느 쪽이 언다인을 할래? 뭐, 알았어. 당연한 걸. 에헤헤. 어흠. 아, 안녕, 언다인. 잘 지내고 있어. 장난을 쳐봅시다. 오늘 귀엽네? 고마워.
넌 늘 그렇게 말해주지 마. 어떻게 대답해야지. 원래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요? 젠장 부럽네. 정말 부럽네. 나도 어떤 여자가 나한테 나보고 귀엽다고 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다. 진행합시다. 아, 진짜. 예, 냉수 마시고 진행합시다. 하지만 정신적인 사랑이겠지. 우린 그저 친구니까. 해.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. <laughs> 장난쳐볼까? 온라인은 절대, 나도 언다인을 키스를 한다. 살짝. 나는 언다인을 <laughs> 지그시 바라본다. 망상 쓰냐? 그리고 외친다. 언다인, 널 사랑해! 언다인, 다시 키스해줘! 언다인! 방금 뭐라고 한 거야? <laughs> 언다인이 깜짝 놀랐어요. Yes! 성공했다! 언다인, 난 그냥. 야! 오! 잠깐만! 옷 귀엽네? 누구랑 약속이라도 있어? 잠깐만. 너희들 데이트하는 거야? 응, 내 말은, 아니. 내 말은 맞긴 한데 그게, 내 말은 로맨틱하게 네 역으로 역할극을 하고 있었던 거야. 뭐? 내 말은, 언다인, 난 이때까지 너에게 거짓말을 했어. 뭐? 뭘 말이야? 그니까 뭐냐면 전부. 이거는 못 읽겠습니다, 제가. 제가 넘기는 거 아니거든요. 알피스! 난 그저 너에게 좀 어필하고 싶었던 것뿐이야. 네가 날 덕후 같은 패배자가 아니라 멋지고 똑똑하다 생각해주길 바랬을 뿐이야. 알피스. 언다인, 난 네가 정말 멋지다 생각해. 그래. 알피스. 쉿.
오, 예! 번쩍! 던져버렸습니다. 알피스! 난 너도 멋지다고 생각해. 그래. 하지만 이것만은 알아둬. 네가 말한 대부분 내겐 아무 상관도 없어. 네가 애들 만화를 보든 역사책을 읽든 아무 신경 안 써. 나한테는 그런 거 다 전부 다 덕질로밖에 안 보이니까. 후후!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건 내가 열정적이고, 아, 잠깐만요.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건 네가 열정적이고 분석적이기 때문이야. 그게 뭐든 난 아무 신경 안 써. 그런 건 너나 신경 써. 100% 최고 실력으로. 그러니까 나한테 거짓말할 필요는 없어. 네가 더 이상 누구한테도 거짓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. 알피스, 네가 너 자신에게 만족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. 마침 내가 그런 너에게 딱 맞는 훈련을 알고 있지. 언다인, 너 날 훈련시켜줄 거야? 뭐? 내가? 아니, 파피루스 시킬 거야. 이야이씨. 파피루스 뭐야? 뼈다구를 흔들어! 우리는 짱이라고 외치면 조깅 100바퀴를 도는 거야. 준비됐어? 타이머 켤게. 언다인. 최선을 다할게. 세상에! 그냥 농담이었겠지, 그렇지? 그 애니들, 그 많은 책들, 그래도 진짜인 건 맞지, 그치? 애니는 진짜 그치? 아, 저는 동심을 깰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알고 있었어. 거대한 거 마법공주님들 내려간다. 언다인 완전 귀여운데? 알피스를 잘 돌봐줘서 고마워. 내가 하려던 말을 똑바로 못한 것 같은데 그래도 걔 속사정이 이제야 좀 풀린 것 같네? 뭐, 난 빨리 쟤들 따라잡으러 가야겠다. 나중에 봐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이런 이야기가 있었구나.
녹화 잠깐 끊었다 갑시다.